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내 유일의 직업진로 채널인 행진가티비는 직업계고 명품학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취업 걱정 없는 명품 특성화고 시리즈 서른여덟 번째로 인천반도체고등학교 편입니다. 영상은 인천반도체고와 전자신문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자, 그럼 행진가티비와 함께 인천반도체고로 고고! 화면은 전자신문의 지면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전자신문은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고 중진공에서 운영하는 특성화고 인력 양성사업의 우수 사례를 홍보 지원하고 있는 언론사입니다. 반도체 장비, 소프트웨어 거점학교 도약채비라는 타이틀과 내년 반도체 교육 중심 학과 개편과 아이티 프로젝트 중심 교육과정이 자랑이라는 내용이 눈에 띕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화면부터 시작하는 인터넷 신문기사를 중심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취업 걱정 없는 명품학교 인천 반도체고로 가보실까요? 인천정보과학고는 내년부터 점진적으로 반도체 장비과, 반도체 소프트웨어과, 반도체 설계과, 반도체 공정과로 학과 개편을 하면서 반도체 고등학교로 전환됩니다. 이에 따라 반도체와 인공지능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천 반도체고는 에이아이 미디어 콘텐츠, 스마트 로봇 등 다양한 역량을 쌓을 수 있는 아이티 프로젝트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공 동아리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율 동아리를 포함하면 무려 칠십여 개의 다양한 동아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공 동아리는 지난해 인천지방기능경기대회에서 통신망 분배기술 부분에 금, 은, 동상을 모두 받을 정도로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요. 전국 직업계고 마이다스 아이티 해커톤대회에서 종합 이 위를 달성하는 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올해 대구교대, 경희대, 홍익대, 국민대 등 주요 대학에 대거 합격하는 등 진학에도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취업 지원 시스템도 잘 갖추고 있는데요. 우수기업 취업 대비반, 현장 실습 대비반을 운영하면서 우수기업 탐방, 취업 캠프, 직무 역량 강화 교육 등 다양한 취업 역량 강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승우 교장 선생님의 인터뷰도 실렸는데요. 사 차 산업기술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유연한 사고력, 바른 인성, 아이티 전문성을 갖춘 인재 양성을 목표로 노력하고 있으며 반도체 고등학교로 혁신적인 변화와 인천 반도체 거점학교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고 힘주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반도체 분야의 핵심 인재들이 양성되어 학생들이 행복한 진로여행하기를 응원합니다. 이상은 신문기사 내용을 중심으로 소개했습니다. 이후 화면부터는 중학생들이 궁금해하는 학과와 학교의 교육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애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혜빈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정보과학고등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의 이름이 내년부터는 인천반도체고등학교로 바뀐다고 하니 오늘은 인천반도체고등학교로 설명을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 학생회장 박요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학교 소개를 간단히 해보자면, 네.
네, 저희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는요, 반도체 분야와 전자, 통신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음. 부사관을 준비 중인 학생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 태권도랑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이제 태권도 유단자를 따서 부사관이 됐을 때 가산점이 들어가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학교에서 무료로 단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씨나 엠에스티는 네, 각각 두 대씩 운용이 되고 있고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이신가요? 학생이신가요?
아, 저는 학생입니다.
네, 딱 봐도 학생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앞에서 뭔가 대표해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정보과학고등학교 그 군특성화 삼 학년 재학 중인 허유빈이라고 합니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니, 아침에 학생들이 등교를 하는데 옷을 좀 특별하게 입고 있더라고요.
네. 네.
군 특성화반의 만의 교복인가요?
네, 저희는 일반 학급 학생들과 다르게 제복이라고 해서 다른 옷을 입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뭔가 이 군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대표해서 설명을 하시는 건가요?
네. 아, 저희는 이제 수업 시간에 돌아가면서 조사를 해가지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발표 중인 건가요?
네.
지금 보니까 다른 친구들하고 다르게 이렇게 뭔가 배지들이 있는데 멋인가요? 아니면 뭔가를 상징하는?
첫 번째로 소개드릴 거는 아이티 융합통신과입니다. 융합통신과는 이제 올해 실습실이 다 바뀌어가지고 가장 깨끗한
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수업을 하고 있었죠?
파이널 Cut Pro라는 프로그램으로 여러 가지 영상 편집에 대해 배우고 있습니다.
이 화면 속 이분은 누구신가요?
어, 저 잘 모르는.
아, 선생님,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제 아이티 소프트웨어 학과부장 고병욱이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학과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과는 현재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라서 인천에서 최고로 소프트웨어 개발을 잘하는 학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게 보니까 몸에다가 뭔가를 장착하고 있고 친구가 움직이면 화면에서도 그대로 똑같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어떠한 거라고 있는 거죠, 이게?
이게 모션 캡처라고 해서 사람한테 이제 저런 센서들을 부착해가지고
네. 이 수업에서 그러면 배우는 게 어떠한 것들이죠?
이런 것들로 어떻게 활용하여 게임에 어떠한 모션들을 넣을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을 좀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곳은 어디죠?
이곳은 이제 아이티 전자과라는 곳인데요.
네.
이곳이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반도체 공정과로 학과 개편이 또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은 마치 이 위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저희는 일단 전자과의 일단 실습장입니다.
네. 네.
실습장.
실습장.
네.
이곳은 실습장이고요. 본인은 누구시죠?
저는 이 학년 과대표 김준이라고 합니다.
과 대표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과는 어떤 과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전자과는 스마트폰,
안녕하세요. 자동차 지금 본인이 움직이고 있는 건가요?
네, 이게 제가 코딩, 컴퓨터로 코딩을 이제 주면은 저 자동차가 환경에 맞게 알아서 움직이는 자율주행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게 친구가 직접 다 한 건가요? 선생님이 해주셨나요?
저 혼자, 네.
혼자서? 철저하게?
네.
과의 장점이 있다면?
현재 모든 이제 장비들, 뭐 컴퓨터, 핸드폰, 여러 가지 전자 장비들이 점점 생겨나고 있는데, 이제 전자과는 이제 사라지지는 않고 점점 이제 발전하는 그런 좋은 것 같아요.
네. 오. 호호호호.
뭐야 이건?
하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반도체 장비과 학과 부장을 맡고 있는 안승이라고 합니다. 네.
과 이름이 바뀐다고 했는데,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반도체라고 하면 어, 우리나라 핵심 산업군 중에 하나가 반도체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이거 어떤 수업을 하고 있는 시간인가요?
어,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는 어, 기구를 학생들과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설계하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럼 쓰리디 프린터까지 직접 해보는 건가요?
네, 학생들이 직접 설계하고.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거 어떤 것들을 하고 있었던 거죠?
솔리드웍스라는 프로그램으로 설계를 한 다음에 출력을 한 후에 따로 이제 또 조립을 하는 수업을 듣고 있어요.
어, 이거를 직접 그러면 컴퓨터로 작업을 하고 프린트까지 친구들이 한 거잖아요. 어, 그럼 저희가 가서 그 프린트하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지금 보니까 여기 이렇게 뭐 프린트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것들이죠?
작품은 이제 저희가 이제 따로 출품을 하려고 하는 작품이고, 이제 이거는 따로 이제 장난감처럼 이제 또 갖고 놀 그런 작품입니다.
어,
예.
어, 출품을 한다는 게 어디에 출품을 하는 거죠?
아, 이제 저희 학교 내에서도 이제 출품 같은 걸 여러 가지 또 시스템 같은 거를.
네. 요거가 녹아서 들어가는 거죠?
네.
요거가 뭔가요?
아, 이건 이제 필라멘트라고 옥수수 전분 가루를 활용해서 하다 보니까 어,
아, 아. 혹시 이걸 먹어도 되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먹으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저희는 이렇게 촬영을 잘 마쳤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아, 네. 아, 오늘 아주 좋은 경험이 되었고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가 이 영상을 보는 중학생 친구들에게 많이 홍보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이상으로 취업명품학교 인천반도체고 탐방여행을 마칩니다. 인천 반도체고에서 먼저 꿈을 이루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행진하는 진로여행 가이드 손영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